Hello, 안녕하십니까? 오석태입니다. 2030 영어 회화입니다. 그런데 20, 30대 전용 speaking 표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의 출처가 이 책이 어디에 기본이 돼서 만들어진 회화책인가 하면은 리딩쇼킹, 짜릿한 실용 독해라는 책에 나와 있는 reading 그 내용을 근거로 해서 만들어진 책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가 대화를 한다는 것은 한번 보세요. 미국 사람 만나서 대화를 하는데 Hi, hello. 그 다음에 무슨 얘기를 해요? 오늘 내가 뉴스를 보고 뉴스를 듣고 알게 된 내용을 가지고 대화를 하는 거잖아요. 어저께 읽었던 책 내용을 가지고 대화하는 거잖아요. 어저께 친구와 대화를 통해서 알게 된 어떤 사실, 가십거리 이런 것들을 가지고 대화하는 거잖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reading을 했을 때, 영어로 된 글을 읽었을 때 그 글 내용이 근거가 돼서 친구와 회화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2030 영어 회화에서는 바로 거기에 포인트를 맞춰서 reading 이 내용을 대화할 때 어떻게 활용하고 이 내용을 가지고 대화 중에 어떻게 풀어서 쫙 설명을 하고 이런 것들을 연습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reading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자고요. Not long after I got a job at Smoothie King. 제가 일을 갖게 됐어요. 스무디 킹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 not long after, not long after that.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my boyfriend came by. 제 남자친구가요, 잠깐 가게에 들렸어요. 이유는 to say hi. 안부 인사를 하기 위해서. 그런데 well, 그런데 말이죠. That hi, 그 잠깐 안부 인사하겠다고 한 것이 turned into our making out. 우리가 서로 키스를 하고 포옹을 하고 이런 사랑의 행위를 하는 걸로 turned into, 바뀌고 말았어요. 그것도 다른 장소에서가 아니고 그 가게 안에 behind the counter, 카운터 바로 뒤에서 말이에요. 그러다가 we didn't even notice. 둘 다 거기에 그냥 정신이 다 빼앗겨서 we didn't even notice. 전혀 눈치를 못 챘죠. 그런 와중에 somebody came in. 누가 들어왔어요, 가게에. 그 stole a bunch of stuff. 많은 물건을.
스무디킹의 많은 물건을 다 stole, 훔쳐가 버리고 말았죠. 그런데 from the store, 그 가게에서 말이에요. 그런데 and it was all caught on the security camera. 이 모든 게 다 보안 카메라에 잡혔어요. It was all caught. It was all caught. 잡힌 겁니다. 어디에? On the security camera. 거기에 싹 잡혀버렸어요. Oops, I was fired the very next day. 그 바로 다음 날 갔더니요. 회사 갔더니 저는 잘렸네요. I was fired the very next day. 자, 일단 여기에 쓰인 문장 하나하나를 어떻게 우리가 짧은 호흡의 대화에서 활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익혀보자고요. Short dialogue입니다. 짧은 대화를 할 수 있어야 긴 대화로 연결이 되죠. 그죠? 이 짧은 대화라고 하는 것은요, 누가 무슨 말을 했을 때 거기에 적절한 응대를 해준다는 거예요. 말 대꾸, 또 뭐 대꾸라고 하니까 좀 말이 좀 거칠게 느껴집니다만 응대, 응대. 그죠? 상대가 뭐라고 하면 나는 적절하게 뭐라고 말을 할 것인가? 어떻게 응대할 것인가? 자, I got a job at Smoothie King이라는 말을 내가 reading을 통해서 배웠어요. 활용할 수 있어야죠. I got a job at Smoothie King. 자, 어떤 말에 대한 대답으로 I got a job at Smoothie King을 쓸 수 있을까? 친구가 묻습니다. Where do you work? Where do you work? 야, 너 어디에서 일해? I got a job at Smoothie King. 오, 나 스무디 킹에서 일하게 됐어. 크, 좋습니다. What? Where do you work? 그죠? Where do you work? 같이 한번 발음해 보세요. Where do you work? 연습할 때는 진짜 내가 누군가에게 이 말을 한다 생각하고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Where do you work? 넌 어디서 일해? 너 일하는 일터가, 직장이 어디야? 따라보세요. Where do you work? 대답이 I got a job at Smoothie King. I got a job at Smoothie King. I got a job at Starbucks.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어디에서 일을 하게 됐다. 그게 파트타임이 됐든 또는 풀타임이 됐든 관계없이 말이죠. 그죠? I got a job at Smoothie King. 아, 이 말을 아니까, 이 문장을 아니까 대화할 때 쓸 수 있구나. 바로 그겁니다. 독해를 통해서 익힌 문장이 회화에서 활용이 되더라. 독해가 근본이 되는 건 뭐냐면요. 그 독해 내용을 알아야 말을 할 수 있다. 자, 두 번째. He came by to say hi. He came by to say hi. 잠깐 들렸어요. 왜? 왜? 안부 인사하려고. Come by는 잠깐 들리는 거고요. Say hi는 안부 인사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he came by to say hi를 알고 있다면 어느 때 활용을 할 수 있느냐? Why did he come by? 걔가 또 왜 왔어? Why did he come by? 따라서 하세요. Why did he come by? 아니, 잠깐 들리든 뭐든 말이야. 걔가 왜 왔던 건데? He came by to say hi. 안부 인사차 들린 거야.
얼마나 좋아요. 내가 이 문장을 알고 있다면, 그리고 이 기회에 이런 문장을 답으로 할 수 있는 질문, 이것도 기억하는 거예요. Why did he come by? 따라서 하세요. Why did he come by? Well, he came by to say hi. 걔 왜 왔대? 그냥 안부 인사차. 세 번째, say hi to him for me. 응용이 됐네요. 그죠? Say hi to him for me. 내 대신에, for me가 나를 위해서 또는 내 대신에가 돼요. Say hi to him. 그에게 hi라고 말해라. 안부 인사 좀 전해줘. Say hi to him for me. 어디에서 쓸까요? 어떤 상황에서? I have planned to see John tonight. I have planned to see John tonight. 오늘 밤에 존을 보기로 했어. Plan, 계획을 짜는 거예요. I have planned 하면은 이미 계획을 짜놨다는 거죠. I have planned to see John tonight. 오늘 밤 나 존을 만난다 했더니 say hi to him for me. 내 대신 안부 좀 전해줘. 바로 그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say hi to him for me를 쓸 수 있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알게 됐어요? He came by to say hi. 이 reading을 통해서 익힌 문장이 응용이 돼서 say hi to him for me를 익혔고 그게 회화에 활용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그죠? 자, 네 번째. Her face turned red. 자, reading 내용 중에 뭐가 있었어요? That hi turned into our making out. 그 안부인사차 왔다는 그 사실이 turn into 뭐로 바뀌었어요? 우리가 making out 하는 걸로 바뀌었죠? Turn into. 어떠한 상태, 어떤 동작으로 바뀌어 들어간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turn이란 단어예요. Turn red. 빨갛게 바뀌다. Turn white. 하얗게 바뀌다. 그렇죠. Turn 다음에 색깔을 넣네요. 그렇죠? Turn 다음에 형용사를 넣어서 그런 상태로 바뀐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렇죠? Red가 빨간색 명사도 되지만 빨간 하고 형용사도 돼요. 자, 그래서 보자고요. Her face turned red라고 하면은 얼굴이 빨갛게 변했다. 얼굴이 발그스름해졌다. 얼굴이 빨갛게 됐다. Turn red. 한번 발음해 보세요. Her face turned red. 좋아요. 어떻게 해요? That hi turned into our making out에서 응용을 해서 turn을 써보자. Her face turned red. 크게 하세요. Her face turned red. 그녀 얼굴이 빨갛게 바뀌었다. 말할 때 쓰세요. 그대로 쓰세요. My face turned red. 아우, 내가 얼굴이 화끈 달아올라서 말이야. 얼굴 빨개졌잖아. 자, 대화에서 뭐라고 말을 하니? She's shy. 이렇게 상대가 답을 하더라. 걔 평소에 수줍음을 많이 타잖아. 아하, 그래요. Her face turned red란 말에 대한 대답으로 she's shy.
보세요. 현재 시제를 쓰면요. 현재 시제를 쓰면은 늘 그렇다는 거예요. 습관이에요. 습관. 버릇이에요. She's shy 하면은 그녀는 수줍어한다. 단지 그게 아니고요. 그녀는 평상시에 수줍음을 많이 탄다는 말이에요. 그게 she's shy입니다. She is beautiful 하면요. 우리 그냥 예쁘다고 하지만 정확한 뜻은요. 언제 봐도 이쁜 거예요. 늘 이쁜 거예요. 항상 이쁜 거예요. 그게 현재 시제예요. 늘 그렇다. Her face turned red. 따라서 해보세요. Her face turned red. Well, she's shy. 원래 좀 수줍음을 많이 타는 애야. 이렇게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이런 말이 나왔어요. They were caught making out in a room. 살짝 바꿨군요. It was all caught on the security camera. 그죠? 본문에는 그렇게 나왔어요. It was all caught. 한번 따라해보세요. It was all caught on the security camera. 그 문장을 그대로 그대로 활용할 수도 있잖아요. 야, 그게 다 보안 카메라에 잡혔댄다, 야. It was all caught on the security camera. 이걸 살짝 어떻게 바꿨는가 하면 They were caught. 걔들 들켰어. They were caught. 붙들렸어. 보안 카메라에 잡힌 게 아니고요. They were caught. 그들은 들켰어요. 뭐 하면서? Making out in her room. 그녀의 방에서 making out 하다가 they were caught. 들켰다. 맞아요. 카메라에 붙들렸다도 it was all caught on the security camera. 진짜 누구한테 들켰을 때도 be caught. They were caught making out in a room. 쓴다니까요. 자, 같이 해보세요. They were caught making out in a room. 그렇습니다. 자, what happened to them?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잖아요. What happened to you? 야, 너 왜? 얼굴이 왜 그래? 어디 부딪혀서 다쳤어? What happened to you? What happened to them? 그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냐? What happened to them? 하니까 well, they were caught making out in a room. 야야야, 걔 방에서 그 짓 하다 걸렸다, 야. 이렇게 말이 나온다. 따라서 해보세요. They were caught making out in a room. 이게 생활 속에서 얼마든지 접할 수 있는 말이잖아요. 생활 속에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reading을 근거로 해서 그 reading에 있는 단어, 문장을 근거로 해서 나온 거예요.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문장입니다. We didn't notice that. 그렇죠. 본문에서는 We didn't even notice when somebody came in and stole a bunch of stuff. 이렇게 나왔잖아요. 거기에서 We didn't notice that. 요것만 살짝 뽑아봤어요. 회화에 정말 많이 쓰는 문장이에요. We didn't notice that. 우리는 그 사실을 눈치 못 챘다. I didn't notice that. 나 못 봤어. 나 눈치 못 챘어. 따라서 보세요. We didn't notice that.
그렇죠. 자, 짧은 대화입니다. Somebody stole the stuff. 뭐? 누가 그걸 다 훔쳐갔다고? Yes, but we didn't notice that. 그걸 눈치를 못 챘네. 아니, 무슨 소리야? Somebody stole the stuff. 그거 훔쳐갔다고? Yes, but we didn't notice that. 따라서 하세요. We didn't notice that. Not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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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ice. 연음이 그렇게 되더라.